수강생 사례입니다. 일억 초반대 인수하셔서 순수익. 광안대교가 보입니다. 마린시티가 보여요.
토요일은 칠십만 원대부터 시작을 합니다.
아, 시작이요?
예, 예. 지금 좀 낮춰야 돼, 육십, 예, 예.
그런데 여기는요, 되는 곳이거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월세여왕 리나쌤입니다.
안녕하세요. 해안중개법인의 박민균 대표입니다.
대표님, 여기 들어오자마자 그냥 얼굴에 미소가 이렇게 번지네요. 자, 여기는 민락 수변공원에 있는 호스텔이고요. 수강생 사례입니다. 일억 초반대 인수하셔서 지금 월 천만 원에 가까운 수익을 내고 계세요. 매출 아닙니다, 여러분. 순수익. 네, 어제 휴일에 여기 일 박 가격이 얼마였을 것 같아요, 피디님?
음, 한 사십만 원?
구십칠만 원입니다. 일 박에 구십칠만 원.
아니, 지금 이, 이거 하루 자는데 구십칠만 원이요?
네, 맞아요. 근데 저라도 지불하고 일 박 할 것 같아요.
와.
자, 여기서 보면은 오른쪽에 주탑이 두 개가 또렷하게 보이는 광안대교가 보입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마린시티가 보여요. 뻥view. 여기 요트 투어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게 밤이 되잖아요. 여기 광안대교 불 번쩍번쩍하죠. 요트에서 불꽃 축제하죠.
음,
마린시티 또 환하게 비추죠.
맞아요.
밤 view는요, 와, 눈뻥입니다.
아,
눈뻥.
지금 저도 이게 부담 없이 들어갈 수 있는 금액인 것 같은데 요즘은 이런 가격대에 이런 건 없나요?
네. 이제 평생 없다고 봐도 됩니다. 왜냐면 우리가 올 초에 정말 추운 겨울에 파카 패딩 입고 다니면서 구했던 물건이거든요.
음, 맞아요.
그때는 비수기였기 때문에 이런 좋은 가격에 매물을 만날 수 있었어요.
지금은 이런 가격대에서는 사실 정말 찾기 힘든 건 사실이고요.
네,
실제로 인테리어 공사비도 많이 올라간 상황입니다.
맞아요.
쌤 수강생 분께서 타이밍이 정말 기가 막히게 들어가신 게, 네.
네. 제가 강력 추천하는 물건은요, 돈이 됩니다.
음.
여기가 서른여섯 평이고 한 층을 한 개의 호실로 뽑았기 때문에 자쿠지도 넓게, 예, 사이즈를 넓게 뽑았고요.
사이즈가.
총 열네 명에서 한 이십 명까지도 수용 가능한 그런 평수예요. 그래서 단체 여행객들, 그 다음에 세 가족 이상 왔을 때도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작은 테이블 두 개가 있는데요. 여기는 view를 보면서 맥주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오.
아, 여기 서 있을 때 바라보는 view가 다르고요. 조적식 욕조 안에서 물 받아서 또 보는 view가 다르고요. 여기에서 보는 공간이 또 달라요.
어, 너무 달라요. 네, 완전 다릅니다.
여기 의자 개수를 보면은 아, 단체 숙소구나 라는 느낌이 확 옵니다. 의자가 굉장히 많죠. 숙박업 종류를 보시면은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일반 숙박업하고 호스텔하고. 일반 숙박업은 우리가 생각하는 모텔이랑 호텔, 그냥 잠만 자는 기능을 하는 그런 곳을 일반 숙박업이라고 하고요. 여기는 호스텔, 관광의 기능이 있기 때문에 주방, 취사가 가능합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호텔 가면은 들어가서 뭐 먹을 때는 결론은 나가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안에서 다 해결이 가능한, 네.
네. 네. 네.
밖에 안 나가고 싶을 것 같은데.
네.
<laughs> 어, 색깔 톤이
네. 여기에 포인트는 바로 이겁니다. 숙박업의 기본은요, 가정집에서 없는 요인들을 많이 넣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포인트 하나하나가 기억에 남는 네, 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
음.
거울도 되게 특이해요. 이런 거 우리 집에서 쓸 수 없는 거울이잖아요.
어, 잘 없죠.
이런 거 하나하나를 좀 특색 있게 살려야 됩니다. 지금 하나 왔습니다. 하나 봤고요. 두 번째 침실로 한번 가보시죠.
야, 근데 이건 이거 싸움 날 것 같아요.
<laughs> 여기도 이 마린시티 view까지 한 번에 그냥 싹 다 야무지게 잡아줬어요.
서로 자려고.
네. 여기서 자면 정말 바다 위에서 자는 느낌이겠다. 감성 포인트 하나하나를 살리셨고요. 여기는 이제 커튼 처리. 네. 커튼 처리.
와, 이런 포인트도 와.
네.
view가 나올 수 있는 포인트들은 다 이렇게 살린 것 같네요.
네, 아주 그냥 일 퍼센트도 빠짐없이 야무지게 다 안고 갔어요. 짠!
아, 그러면 아까 첫 번째 방에서도 두 개, 여기도 두 개, 저거 하나 하면 일단 십 인이네.
네, 네, 네. 네, 일단 십 인이고 거기에 플러스 추가 인원이 있으면 이제 토퍼를 이용해서 추가로 다 제공을 해주시죠.
음. 음.
침실이 총 세 개잖아요. 그러니까 세 가족이 올 수 있는 거예요.
음.
조리원 동기들, 여행들 많이 오거든요. 그럼 방 하나당 하나씩, 한 가족씩, 한 가족씩 이렇게 머무를 수도 있고, 그리고 친구들끼리, 커플끼리도 세 커플, 네 커플까지도 와서 즐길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세 커플까지도 가능.
객실의 단가는 정해져 있으니까 커플들끼리 같이 이용하면 그만큼 좀, 예, 가성비 숙소가 될 수 있는 거죠.
돈을 나눠서 내고.
우리 또 여기 인수하신 우리 십오 기 수강생분들 또 모셨습니다. 추운 겨울에 제 수업을 들으셨고 그때 정말 이, 이 물건이 딱 최적화된 물건이었어요.
네.
우리 얼마에 또 인수하셨을까요?
일억 삼천오백에.
일억 삼천오백. 그 안에서 임대보증금이 얼마?
네. 삼천.
삼천.
네.
그럼 권리금 얼마?
일억 오백이요.
일억 오백.
와.
야, 일억 오백이면은요, 일 년에 순수익 기준으로 일 년에 다 뽑아요.
음.
오월 네이버 예약창을 봤어요. 거의 테트리스 하듯이 빵빵빵빵 다 터지더라고요.
아, 다 맞아요? 나오고?
네.
네.
오.
오월달 예약률이 한 몇 프로 정도인가요?
일곱 박 남았으니까 몇 퍼센트죠? 예, 예, 예.
오월에 일곱 개 빼고 다 나간 거예요? 장사 잘하시네요.
일곱 박 남았으면 몇 퍼센트인 거죠?
또 이제 평일 요금이랑 주말 요금이 조금씩 달랐어요.
네, 네.
근데 조금이 아니라 좀 많이 차이가 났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그 금요일은 한 삼십만 원 후반대부터 시작을 하고 토요일은 칠십만 원대부터 시작을 합니다.
음. 아, 시작이요?
네. 예, 예. 네. 지금 좀 낮춰야 돼, 육십, 예, 예.
낮춰서 육십.
어.
네, 육십만 원 후반 뭐 이렇게. 예.
특별한 광고를 하시나요, 지금?
스레드. 제가 깜짝
아,
네,
놀랐습니다.
스레드.
아,
야.
스레드 좀 하고 있고.
요즘 마케팅이나 그 에스엔에스 보면은 글로 풀어내는 스레드도 굉장히 요즘에 핫 이슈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음, 음, 음.
거기에 스치니드라 해서 되게 친근감 있게 마케팅을 하더라고요.
아, 거기서 마케팅을 하고 계시구나.
네.
사실 마케팅만 또 잘한다고 해서 물건이 잘 팔리진 않게, 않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런데 여기는요, 되는 곳이거든요.
맞습니다.
주력하는 어, 예약 사이트 하나하고 그다음에 서브로 내가 잘할 수 있는 그런 마케팅 기법만 가미를 하더라도 여기는 짱입니다. 최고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일월 초반에 정말 비수기에 정말 잘 잡은 케이스고요. 이렇게 시기마다 테마별로 잡을 수 있는 숙박시설이 다 다르거든요. 지금은 이미 금액대가 올랐기 때문에 이렇게 viewpoint가 나오는 호스텔을 잡을 수는 없고요. 이거보다 더 좋은 테마들이 지금은 또 다른 곳에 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 수강생분들은 이렇게 시기마다 나오는 꿀매물들을 받아보고 계십니다. 광안리, 광안대교가 보이는 그런 호스텔 중에 가장 저점에 인수를 해서 가장 큰 수익을 내고 있는 성공한 수강생의 사례입니다. 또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 또 좋은 현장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